안녕하세요. 트롯핫뉴스 357입니다. 357일 단 하루도 쉬지 않고 트로트와 K컬처의 가장 뜨겁고 가장 빠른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세상을 뒤흔드는 무대, 가장 진한 감동, 그리고 놀라운 진실까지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기다리던 이야기가 바로 여기 트롯핫뉴스 357에서 시작됩니다. 2024년 한 해의 매출 262억 원. 가요계가 술렁였다. 그는 아이돌도 기획형 스타도 아니었다. 단 한 명의 가수 임영웅이었다. 그로부터 1년, 2025년 11월 그 숫자는 다시 한번 믿기 어려운 형태로 돌아왔다. 이번엔 한 달에 100억이다. 음반, 공연, 광고, 그리고 미디어 콘텐츠까지. 그야말로 임영웅 이코노믹스 히로노믹스 판매가 현실이 된 순간이었다. 11월 17일 인천 송도국제도시. 늦가을의 공기는 차가웠지만 그날 공연장 앞은 마치 여름 축제였다. 4만 명의 인파가 몰렸다. 공연 시작 3시간 전 인천역부터 송도 컨벤시아까지 이어진 줄의 길이는 무려 1, 2km. 주변 상권은 폭발했다. 카페 매출 203%, 숙박률 98%, 택시 호출 310% 증가. 현장 관계자는 말했다. 그가 공연하는 도시는 일시적으로 GDP가 상승합니다. 진짜입니다. 서울, 대구, 광주, 부산. 그가 머무는 도시마다 생기는 경제권. 언론은 이를 영웅존 1호존이라 불렀다. 팬들은 말한다. 공연이 아니라 순례입니다. 선보이어 1월 콘서트 티켓 평균 거래가 128만 원, 정가의 5배였다. 공식 예매는 3분 만에 매진, 비공식 거래 플랫폼에서는 티켓 거래량이 BTS 세븐틴을 제쳤다. 한 팬은 말했다. 티켓을 얻으면 그게 곧 행운이에요. 복권보다 확률이 낮아요. 업계 관계자는 단호했다. 임영웅 공연은 이제 공연 산업이 아니라 경제 현상입니다. 정규 2집 IMHERO 2 발매 직후 멜론 스트리밍 24시간 누적 672만 회, 100만 스트리밍까지 걸린 시간은 단 3시간 10분. 그날 멜론 서버는 실제로 일시 지연됐다. 서버가 멈춘 이유는 단 하나, 임영웅이었다. 한 스트리밍 플랫폼 관계자의 회고였다. 수록곡 우리들의 계절은 발매 첫 주, 멜론 지니 벅스, 유튜브 뮤직 등 주요 플랫폼 1위를 동시에 석권. 특히 40대 60대 이용자 스트리밍 비율이 46%로 중장년 팬덤이 직접 플랫폼을 움직였다는 분석이 나왔다.
10월 말부터 11월까지 임영웅이 찍은 광고는 무려 7개. 자동차, 금융, 화장품, 커피, 항공사까지. 한 광고 대행사는 이렇게 말했다. 임영웅이 모델이면 제품이 안 팔릴 이유가 없습니다. 실제로 그의 모델 제품 매출은 평균 230% 상승. 광고 한 편의 계약금은 약 12억 원 수준, 즉 광고만으로 80억 가까운 수입을 기록했다. 한 사람의 브랜드가 된 셈이다. 2023년 50억 원에서 2024년 4억 원대로 떨어졌던 콘텐츠 수입. 하지만 2025년 11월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다. 그가 출연한 SBS 예능 섬총각 영웅 은 동시간대 시청률 1위, 유튜브 공식 채널 임영웅 공식 히로스테이션은 한 달 조회수 2억 5천만 회를 돌파했다. 그가 웃을 때 댓글창엔 위로받는다는 말이 수천 개씩 달렸다. 그냥 목소리만 들어도 하루가 달라져요. 팬들의 표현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정서적 치유였다. 싱가포르, 일본, 대만 팬들이 직접 한국을 찾았다. 인천 서울, 부산 호텔에는 히로 투어 패키지가 신설됐다. 공연 관람, 플러스 포토존, 플러스 굿즈 세트까지 포함된 상품은 2주 만에 전석 매진. CNN 아시아는 K-팝 다음은 K-트로트라는 제목으로 임영웅 현상을 보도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감정의 순례다. 외신의 한 문장이 팬들의 가슴을 울렸다. 임영웅의 매출은 단순한 자본의 결과가 아니다. 그 안엔 진심이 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팬분들이 저를 응원하는 건 단순한 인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들의 삶 속에 제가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 말 한마디에 팬들은 또다시 눈물을 흘렸다. 위로의 경제학, 감성의 자본주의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다. 11월 한 달 그의 공연 매출은 약 60억 원, 광고 30억, 음원 및 콘텐츠 10억, 합쳐서 총 100억 원 이상. 그중 70%가 팬들의 직접 소비였다. 즉, 팬이 곧 투자자였다. 팬덤은 매일 새벽 5시 오늘의 스트리밍 목표를 공유하고 1인 10회 듣기 운동을 진행했다. 그 결과 임영웅은 숫자가 아닌 시대의 이름이 되었다. 이제 트로트는 중장년층의 음악이 아니다. 252억은 서막이었다. 이제 새로운 신화가 시작된다. 감정선, 따뜻하지만 단호한 톤 속도, 0, 예우 지배, 조금 느리게, 여운 있게. 감정 강조, 262억은 서막이었다. 그는 숫자가 아니라 이야기다. 즉 그의 노래는 위로다. 효과 음 제한, 오프닝, 부드러운 피아노, 피립칠스, 심장 박동 효과 전환부, 짧은 브레이크 사운드 엔딩, I am hero, 코러스 잔향.
소호로 1월의 무대가 끝나자마자 이번엔 광고계가 터졌다. 영웅이 움직이면 브랜드가 흔들린다. 그 한 문장은 지금 한국 광고 시장의 현실을 가장 정확히 표현한다. 공연이 끝난 다음 주 월요일 광고 대행사 본사 회의실에는 긴급 회의가 열렸다. 주제는 단 하나. 임영웅을 잡아라. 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요즘 CF 시장에서 가장 비싼 건 화려함이 아닙니다. 믿음이에요. 임영웅은 그 믿음을 가진 몇 안 되는 이름입니다. 실제로 2025년 11월 기준 임영웅이 모델로 활동 중인 브랜드는 12개에 이른다. 자동차, 금융, 항공, 제약, 커피, 화장품, 보험, 홈쇼핑, 그리고 음료까지. 그의 얼굴이 나오는 순간 매출이 눈에 보이게 움직인다. 통계 자료에 따르면 임영웅 모델 제품의 평균 매출 상승률은 228%. 이 수치는 업계 평균의 3, 5배에 달한다. 10월 말 한 자동차 브랜드가 공개한 30초짜리 TV 광고. 광고 속 임영웅은 짙은 회색 수트를 입고 창가에 앉아 미소를 짓는다. 그리고 낮은 목소리로 한마디. 당신의 길에도 빛이 필요하죠. 그 한 줄. 광고 공개 24시간 만에 유튜브 조회수 1000만 회 돌파. 같은 기간 해당 브랜드 온라인 판매량은 80% 급상승했다. 브랜드 마케팅팀 담당자는 놀란 목소리로 말했다. 솔직히 말하면 우린 효과를 반 정도만 예상했어요. 그런데 임영웅 효과는 수치를 초월합니다. 그건 현상이에요. 현재 그의 CF 출연료는 편당 약 12억 원. 이는 현역 톱 배우 이정재, 손석구, 아이돌 지드래곤과 맞먹는 수준이다. 그러나 광고계는 입을 모은다. 그 가격은 비싸지 않아요. 오히려 싸요. 왜일까? 그는 단순히 상품을 홍보하지 않는다. 그는 이야기를 팔고 공감을 만든다. 팬들은 그의 광고를 보고 제품을 사는 것이 아니라 임영웅이 선택한 것을 사는 것이다. 이른바 영웅 보증 신뢰도 지수. 우리 손님들 절반이 임영웅 스페셜 라떼만 찾아요. 그건 이제 메뉴가 아니라 상징이에요. 11월 초 한 대형 은행은 임영웅을 홍보 모델로 발탁했다. 광고 캠페인 명은 신뢰의 목소리. 촬영 당일 그는 대본 한 줄 없이 즉흥으로 대사를 만들었다. 어떤 길이든 함께 걸으면 덜 두렵습니다.
그 한마디에 현장 스태프 여러 명이 눈시울을 붉혔다. 그 장면이 그대로 광고 본편에 들어갔다. 결과는 대성공이었다. 해당 은행의 11월 신규 예금 가입자 수는 전월 대비 42% 상승, 광고 시청자 평점은 9, TH 6점으로 가장 감동적인 CF 1위에 올랐다. 이어 대한항공은 당신의 비행에 노래를 더하다 다해라 라는 테마로 그를 기용. 영상 속 그는 구름 위를 걷는 장면으로 등장하며 이 멘트를 남긴다. 떠난다는 건 새로운 시작이죠. 그 한 장면만으로 광고 영상은 공개 일주일 만에 1,500만 뷰를 넘겼다. 임영웅 팬덤 영웅시대는 광고계에서도 유명하다. 그들은 단순히 응원하지 않는다. 직접 행동한다. 광고가 나오면 그 날의 메뉴를 바꾼다. 그가 먹은 라면, 그가 앉았던 카페 자리, 그가 마신 음료까지. 팬덤은 그걸 성지순례라고 부른다. 광고 콘셉트를 먼저 보낸 뒤 그의 이미지에 맞게 다시 기획한다. 이것이 바로 임영웅 프리미엄이다. 임영웅 효과는 광고가 끝난 뒤에도 지속된다. 그가 모델로 활동했던 제품은 광고 종료 후에도 브랜드 검색량이 평균 310% 유지된다. 한 소비자 트렌드 연구소는 이 현상을 이렇게 정의했다. 그의 이미지는 광고의 끝이 아니다. 그는 기억에 남는 감정을 판매한다. 결국 임영웅은 판매 모델이 아니라 브랜드 그 자체가 된 것이다. 젊은 세대의 패션 트렌드에도 변화가 일어났다. 임영웅 룩이라 불리는 단정한 tone on tone 스타일이 급부상. 한 백화점 남성복 매장은 이런 팻말을 걸었다. 당신의 하루에 영웅을 입히세요. 11월 한 달간 임영웅이 착용한 니트와 셔츠는 매진 행렬. 패션 업계 관계자는 말한다. 그는 유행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 유행이 그를 따라갑니다. 광고계 전문지 애드테크 2002 이아오는 11월 회서 그를 이렇게 평가했다. 임영웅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한국 브랜드 이미지의 상징이다. 그의 몸값 150억은 숫자가 아니다. 그건 팬과 국민이 그에게 맡긴 신뢰의 총액이다. 그의 미소 하나, 그의 목소리 한 줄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지갑을 열게 한다. 2026년 상반기 국내 대기업 세 곳이 그와의 장기 전속 계약을 논의 중이다. 계약 기간 3년, 총액 350억 원 규모. 이는 한국 광고 역사상 전례 없는 수치다. 업계는 벌써 그를 KCF 리그의 원톱으로 부르고 있다. 그를 기용한 브랜드는 성장했고, 그와 함께한 팬들은 기억했고, 그의 이름은 결국 경제가 되었다. 임영웅은 광고에 대해 이렇게 말한다. 제품을 팔기 위해 연기하지 않아요. 그게 진심으로 좋아야 제 얼굴에 설득력이 생기죠.
그래서 그의 광고엔 억지스러운 표정이 없다. 그는 늘 같은 미소로 말한다. 괜찮아요. 당신은 잘 하고 있어요. 그 한마디 속에 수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는다. 그리고 그 위로는 결국 브랜드에 대한 사랑으로 돌아온다. 262억의 서막, 100억의 11월, 그리고 이제 120억 몸값의 현재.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다. 이건 또 다른 시작이다. 그의 목소리가 흘러나오면 도시가 멈추고 그의 미소가 나오면 브랜드가 움직인다. 감사 인사엔 유튜브 채널 안내 트롯핫뉴스 357 전용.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트롯핫뉴스 357을 매일 성장하게 만듭니다. 트로트와 K컬처의 가장 뜨겁고 가장 빠른 소식, 저희 트롯핫뉴스 357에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한 번, 좋아요 한 번, 당신의 클릭이 트로트의 내일을 밝힙니다. 본 영상과 기사 내용은 공식 자료 및 공개된 언론 보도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